좋아요. 저도 이렇게 야외에서 여러분들 만나면은 가질 못해요. 제가 내일 부산 콘서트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지금 가거든요. 사실 가기 싫은데요. <laughs> 네. 어, 분위기, 분위기 걱정하는 척 했던 가식적인 박창근 마지막 곡 더 들려드리고 싶어서 어, 무대에서 내려가지 않고 어, 들려드리고 싶은 곡이 있는데 이 가을이랑 딱 맞아요. 어, 미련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마무리를 이렇게 해도 될까요? 너무 감사합니다. 분위기 이렇게 만들어드려서 전 너무 좋은데요. 여러분들 우리가 네? 그자 사랑 앞에 다시 섰나? 부산으로 오세요. 얼마 안 걸려요. <laughs> 어, 어떻게, 어떻게 우리가 뭔가가 더 거대해지고 더 뭔가 좋아지는 듯한데 왜, 왜 마음이 이렇게 더 좀 헛헛할까요? 어? 사실, 사실 살다 보면 우리가 경제 얘기를 하지만 어, 옛날보다는 먹고 사는 문제가 좀 해결이 많이 됐잖아요. 어, 물론 사각지대 분명히 존재하고, 근데 왜 이렇게 거시기 할까요? 이것을 우리는 스스로가 책임지고 해결을 해야겠죠. 예, 각자 자기 영역에서 역할을 해주시고, 그리고 어, 제가 이 앞에 사실 저기 그 슈퍼모델 선발대회 거기를 갔다 왔거든요. 저보다 나이 더 드신 선배님들이 도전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응원을 드리고 왔는데, 아, 이게 문화적인 또 경제적인 상황이 어찌 됐건 아, 무모하다고 누군가 얘기를 하더라도 저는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것이 뭐가 됐든, 뭐 이런 무대는 사실 그렇게 뭐 거기 거의 해요. 이걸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하겠죠. 도전을 하고. 그런데 세상에는 더 많은 귀하고 존귀한 그런 영역들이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책임져 주세요. 네. 저도 끝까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여러분들과 같이 미련이라는 노래 전해드리고 아쉽지만 다음에 또 뵐게요. 예. 내 마음이 가는 그곳에 너무나도 그리운 사람, 갈 수 없는 먼 곳이기에 그리움만 더하는 사랑, 코스모스 길을 따라서 끝이 없이 생각할 때야 보고 싶어 가고 싶어서 슬퍼지는 내 마음이야.
미련 없이 잊으려 해도 너무 나도 그리운 사랑 가을 하늘 드높은 곳에 내 사연을 전해볼까나. 기약한 말 우린 없는데 지나간다 그리워하네 먼 훗날에 돌아온다면 변함없이 다정하리라. 변함없이 다정하리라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박창근 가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